아, 지난 주간에 제가 이제 아, 광고할 때 교회 이름을 변경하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이번 주에 많은 분들이 <laughs> 전화를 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아, 목사님, 저는 이제 이 하나님도 새로운 약속을 주시고 약속의 세대를 나아갈 때 야곱도 이스라엘 되게 하시고 아브람도 아브라함 되게 하시고 사래도 사라 되게 하시고 예, 사울도 바울 되게 하셔서 새로운 세대 약속으로 이렇게 성경에 나아가는 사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빨리 교회가 또 새로운 세대로 전환해서 나가자. 그래서 이제 이름 변경건을 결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예, 목사님 이것 때문에 제가 상처가 됩니다 라고 하시는 어르신들이 여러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상처가 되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마음에 상처를 받으시고 또 이러면서까지 아, 교회 일을 진행하는 것보다 여러분 좀 미뤄서 미뤄서 또 미뤄서 마음들이 모아지고 또 공모도 해서 이렇게 아, 이름을 교회가 바꿔야 할 때는 명분이 좀 서고, 예, 그럴 때 은혜로 이렇게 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고, 예, 마음에 상처받지 마세요. 예, 미루겠습니다. 상처 되신다고 어르신들 그러셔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양재 목사님이 쓰신 이 돌탕 집탕이라는 책이 있어요. 돌아온 탕자와 집에 있는 탕자를 줄여서 돌탕, 집탕 이렇게 책 제목을 붙였는데, 우리가 늘 관심을 가지고 사는 것은 이 집을 나간 탕자라는 거예요. 집 나간 탕자에만 우리가 집중하는데, 예, 동생이 가출을 해도 신경 쓰지 않고 돌아와도 반기지 않는 이 집에 있는 형도 탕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린 한 영혼이라고 목사님이 그렇게 말을 하면서 책을 쓰셨는데, 그래서 집 나간 아들이나 집에 있는 아들도 다 탕자인데 분명한 것은 한 가지예요. 이 집탕이든 돌탕이든 돌탕이든 집탕이든 무조건 집 나간 아들도 하나님께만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시고 다 싸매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셔서 돌아갈 곳이 있다. 집탕이든 돌탕이든. 그래서 책 제목을 돌탕, 집탕이라고 지었어요. 오늘 본문도 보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저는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가 생각이 나요. 집을 나간 탕자같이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우상을 섬기고 주변 나라들에게 당해서 고통을 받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세요. 그런데 사사들도 보면요, 집에 있는 탕자들 같아요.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압제 속에서 구하지만 결국 이 말로가 좋지 않아요. 지난 시간에 기드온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 나눴어요. 기드온도 미디안에 나가서 삼백 용사를 십삼만 오천을 다 쳐 부수고 돌아와서 금을 취해서 뭐 만들어요? 예, 신상을 만들어요. 신상. 예, 에봇을 가지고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 가지고 집에다가 모셔놓는다는 거예요. 레위인도 아닌데. 그리고 그 아들 아비멜렉도 형제 칠십 인을 쳐 죽이고 그가 왕이 됩니다. 예. 말로가 좋지 않네요, 사사들이. 예. 오늘 본문에도 보면 돌라라는 사람이 앞에 나와요. 일 절부터 오 절 우리가 안 읽었는데 거기 앞에 보면 돌라와 야일이 언급이 됩니다. 사사들이 일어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다라는 기록은 없어요, 성경에. 그냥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 보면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야일이 일어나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오 절에 보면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게 끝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그들이 무엇을 했다라는 기록이 없어요. 십삼 절 오늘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세요. 예. 부모들이요, 아이들에게 말할 때 그러죠. 너 이렇게 하고 너 저렇게 하면 너 집에서 쫓아낼 거야. 예. 그런데 쫓아내는 부모 있습니까? 없어요. 내 자녀인데, 예. 내 자녀인데 어떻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네, 하나님, 그러면 저희를 구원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탕자와 같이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짜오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날 우리를 건져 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를 인하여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금하신 우상 섬겨서 하나님의 목전에 이스라엘이 악을 행했지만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그들이 살았다는 거예요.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면서 드는 생각은 어쩜 이렇게 어? 나랑 똑같을까 이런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평안하면 또 뭐예요? 우리의 발은 죄악으로 또 달려갑니다. 예, 범죄하고 그 죄로 인해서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또 넘어지고, 그렇지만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기만 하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이것이 평생에 우리들도 사이클처럼 돌아갑니다. 진정한 회개는요, 과거로 돌아가지를 않아요. 그냥 회개한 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옛사람으로 계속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죄악으로 우리가 돌아가요. 예수님을 만났던 삭개오는요, 뽕나무 위에까지 올라가서 예수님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머무르시겠다고 하니까 그 즉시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본인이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것은 네 배로 갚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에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삭개오의 회개는요, 우리와 회개가, 우리와 다른 회개가 무엇인가? 삭개오의 회개는 예, 돌아갈 길을 만들어 놓지를 않았어요. 물질이란 것에 잡혀있던 삭개오가 물질을 뭐예요? 다 청산해 버렸다는 거예요. 예, 다 청산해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오늘 이스라엘 발목을 잡고 돌아갈 길을 만들어 놓은 것이 무엇인가? 본문에 읽어보면 이방의 여인들이 시집 올 때 가지고 온 뭐예요? 우상들입니다. 우상. 이방의 신들, 가나안의 신들이에요. 그걸 가지고 와서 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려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돌아가도 하나님만 계셔야 되는데 돌아가면 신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들이 헛된 우상에게로 계속 돌아갔는가? 오늘 본문 말씀 먼저 보면 입술로만 회개하고 마음으로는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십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예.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의 회개는요, 사사기에서 계속 반복 똑같은 거 아닙니까? 지난 시간 또 지난 시간 똑같아요. 여호와께 부르짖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겼습니다. 주께 범죄했습니다. 똑같습니다. 패턴이. 쉽게 말씀을 드리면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회개였다는 거예요. 입술로만 하는 회개. 예.
이스라엘의 마음이 담겨있는 회개가 아니라 입술로만 부르짖는, 입술로만 찾는 회개라는 거예요. 이 회개라는 의미도 메타노이아 그랬어요. 메타라는 것은 뭐뭐 후에, 노이아는 마음 그리고 생각이란 뜻이에요. 마음과 생각이 변한 후에 우리의 삶을 얘기하는 게 회개인데, 입술로만 그냥 하나님 주께 부르짖고 하나님 범죄했습니다, 입술로만 하지 그들이 마음을 찢어서 마음으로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해도 또 우상에게로 돌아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대답이 무엇인가? 십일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그런데 또 너희들 범죄했다는 말이에요. 내가 전에 너희들 구했지만 너희들 또 범죄했구나, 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죄악을 떠날 줄 알았는데 떠난 것이 아니라 다시 죄악으로 그들이 돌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그들이 우상에게 돌아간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뭐예요? 당장 그냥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가나안 우상들이 주는 번영과 축복을 그들이 받아서 잘 살려고 잘 해보려고 우상에게 그들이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그들의 형편이 더 나빠졌습니다. 육신의 형편만 나빠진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도 아주 아둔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그들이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어떠한 신도 우리에게 축복과 번영을 줄 수가 없어요. 왜 그런가? 그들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진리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잘 살고 번영하고 축복받는 것에 관심이 있고 그것이 그들의 목적이 되니까 결국 우상들이 정작 누려야 할 축복을 다 빼앗아버리고 오늘 본문에 곤고가 심하여 라고 됐어요. 곤고가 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요, 세상적으로는 성공하고 세상으로는 부려움 받는 대상이 되고 많은 것을 가지고 누려도 마음 한구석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참 기쁨이 없는 거예요. 참 평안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에 얘기하는 곤고함입니다. 곤고함. 영원히 곤고하다는 거예요. 구 절 보세요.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그랬어요. 회개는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비우는 게 회개입니다. 비우는 게 회개. 죄악으로 가득 찬 악한 마음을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내고 정결케 하고 깨끗하게 비우는 게 회개예요. 근데 입술로만 돌이키니까 마음이 하나님께 없어요. 또 세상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워야 하나님으로 채울 수 있는데 비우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렸던 회개입니다. 두 번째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십삼 절 십사 절 보세요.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나, 다시는 너희를 구원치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서 너희 환난 때 그들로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오직 구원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자신들의 번영과 축복을 위해서 찾았던 우상들이 결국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병들게 하고 결국 탕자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게 했다는 거예요. 여기요, 아틀랜타에도 보니까 두 곳이 있어요. 두 곳이. 뭐가 두 곳이나 신내림을 받, <laughs> 신내림을 받은 무당이 여기 두 곳이 있더라고요. 점을 봐도 여러분 그냥 점 치는 게 아니라 신내림 받아서 점을 치는 사람이 두 곳이 있더라고요. 손님을 받으면서 뭐 어디가 용하다, 뭐 어디 무당이 용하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요 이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무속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요 점괘가 잘 맞아요. 신내림 받으면 예. 점괘가 잘 맞는데, 근데 점괘라는 거 여러분 뭐예요? 과거에 대해서 귀신이 알 수는 있어요. 과거는 알지만 미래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예. 과거는 기가 막히게 뭐 네가 이거 했지 뭐 다 알아요. 예. 근데 미래에 대해서는 몰라요. 예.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은 뭐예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귀신이 어떻게 미래를 주관해요? 예. 점괘가 갈수록 근데 안 맞는다는 거 안 맞아요. 점괘가 맞지를 않습니다. 처음에는 이 귀신이 도와주는 것 같지만 나중에 말로가 아주 비참합니다. 여러분 무속인들이요. 예. 그래서 점을 보러 가는 사람도 뭐예요? 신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을 찾아가서 뭐예요? 애기도사, 예, 뭐 총각보살, 예? 처녀보살 이런 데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귀신 찾아다녀도. 우상들이 주는 것은요, 귀신이 주는 것은 처음에는 좋아 보입니다. 근데 말로가 다 망하. 이것이 영적인 원리예요. 예, 망하고 비참하고 천덕꾸러기 같이 되는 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하나도 우리에게 좋고 유익한 게 없어요. 귀신이 주는 거는. 귀신이 주는 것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케 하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생명을 풍성케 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도적이 오는 거 죽이고 멸망케 하고 뭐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 귀신이 주는 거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 통해서 우리에게 뭐 주셨어요? 생명 주셨습니다. 생명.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 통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더 풍성하게 하신다고 예수님 약속하셨어요. 이런 귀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우리일지라도요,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악한 이스라엘지라도 우상을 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니까 하나님께서 돌이켜서 은혜를 주셨어요. 오늘 본문 십육 절 한번 볼게요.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곤고를 인하여 마음에 근심하심이라. 예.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에요. 일방적인 사랑. 예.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거부할 수도 없고 이것을 우리가 피할 수도 없는 거예요. 예. 이것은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습니다. 무조건적인 불가항력적인 구원이에요. 이 은혜는. 예. 구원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도덕과 윤리로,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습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신 이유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모세에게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을 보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예. 무조건적인 거예요. 조건 하나 있으면 무슨 조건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는 게 조건이에요, 하나님은. 예. 오늘 이 새벽에도 변함없는 자비와 은혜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품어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셔서 등 두들겨 주시면서 힘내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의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공포를 입은 구주는 다시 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내 생명이 돼. 일 절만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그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모든 인생의 문제 유일한 해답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새벽에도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와 주시고 우리 가정 안에 들어와 주시고 자녀들 안에 또 하나님 일터 안에 교회 안에 주님 찾아와 주셔서 주의 십자가 감당해 주셨듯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감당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와 평안 내려 주옵소서. 인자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이 새벽에 이 아침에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과 오늘 하루도 힘차게 동행하고 전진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